떴음.
아,
오케이.
이 맵이거든요?
아까 멀리서 봤는데 완전 크더라고요.
네.
저택처럼.
이게 정신병원이에요.
여기도 병원이에요?
네, 정신병원.
소리가 좀 이상하다.
방 하나가 진짜 여기가 식당이거든요. 되게 더 음침하죠? 더.
근데 그렇게 한데 막 그렇게 막 엄청 그 정도까지는 아니네.
네, 그 정도까지는 아니죠.
네, 음침하긴 한데 난 그 병원이 더 음침했어요. 그 시체들이 많아서.
아, 시체들이 많아서요.
네, 근데 여기 시체가 없잖아.
여기는 이제 테마하기 위해 들어간 곳이 여기거든요. 이건 이제 힌트 이제 느낌이 여기 아니면 저쪽 느낌 나거든요. 저쪽.
한번 보자.
어, 맞네요. 여기네요. 여기. 여기, 여기 4단계였거든요.
4단계.
여기네요, 여기.
여기. 손자국은 없고 아직. 떨구고. 어? 뭐 떨구긴 했는데 이쪽이? 없다.
일단은 증거를 더 들고 옵시다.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뭐 있었죠?
어떤 거요?
방금 뭐 있었죠? 방금.
못 봤음, 뭐 있는지. 오, 나이스. 그럼
그림 어때요? 이번 그림은?
이거는 좀 못 그려. 오, 뭐야, 뭐야.
이벤트예요, 이벤트.
아,
이번 거는 못 그렸죠.
예, 이번에 이거 저 뭐냐, 5도가 나, 뭐야?
요?
오, 뭐야? 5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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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도.
3단,
저기 그거 있나요?
3단계네.
스피릿 박스?
특별박스요? 저한테 없는데요?
했죠?
바닥에 있을 거야, 아마.
바닥에? 안 보여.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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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뭐야?
아니, 거기 숙소예요, 숙소.
아, 숙소에?
어, 4단계. 4단계.
4단계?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그렸으니까.
아, 왜 그래? 아, 여기 쓰레기통을 옮겨 왔다 갔다 해.
많이 지저분한 귀신인가 봐요.
청소를 좋아하나봐. 그래서 4단계. ESG도 나온 거죠? 아까 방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ESG 아니야?
아니요.
그거는?
아니에요. 이건 이벤트예요, 이벤트. 근데 가끔씩 이게 ESG로다가 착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ESG 반응이 아니라 그냥 이벤트에 그냥 자기 얼굴 드러내고 싶으면 드러내는 거예요, 그놈들은.
예. 아니, 그 스피릿 박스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근데 지금 바닥에다가 두고 왔어요, 텐트 거기에다가.
아, 텐트에다가. 잠깐만.
예.
아니, 커피님도 그거 뭐냐, 저거 십자가 챙기시죠?
십자가요?
예. 챙겼나?
굳이 저는 초반에는 안 챙겨요 아직.
아니, 곧 챙겨야 될 것 같아. 그냥. 에이.
혼자 있을 때 혼자
에이. Hello. 오오오오! 오, 쉣!
응답했어요?
아니, 응답 안 했어.
왜요? 방금 뭐가 응답 안 했는데 뭔가 있었죠?
야, 응답은 안 했어요. 그 이벤트, 예, 뭔가 있었어.
응? 그 가만히 서 있었죠?
예, 가만히 서 있었어요, 그냥.
그거 ESG 반응이에요.
아, ESG 반응?
방금 네.
자, 그러면 증거 뭐야? 예, 아, ESG 반응 찍었잖아, 어차피.
근데
에이, hello. 했어요? 응답했다, 응답.
했어요?
예.
응답했어요? 그럼 걔네요.
응답했어.
맨 첫 번째.
맨 첫 번째 거네. 확인.
네.
불 좀 켜자. 이건 불 켜야 되나? 안 켜지네. 힌트를 좀 볼까? 아, 힌트가 4개, 5, 6, 7, 10개. 뭔 개소리지? 문이 있고, 이건 뭐야? 아, 뭐 상호작용 했는데? 뭐지? 뭘까?
조건이 다 맞췄어요? 어떻게 됐어?
하는 중이긴 한데 하나 하고 있어요 지금 빨리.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구나. 저기 숨어 있어야겠는데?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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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 깜짝이야!
왜요, 왜요, 왜요?
미친 거 아니야? 또라이 새끼네, 이거.
이벤트요?
응? 어, 진짜. 아니, 잠깐만. 왜 날 놀래켜, 귀신이 계속. 정신이 안 좋나? 아니, 어디야? 퍼즐 어딨어? 오! 오, 씨! 어!
이벤트예요, 이벤트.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벤트도 쇼킹하죠, 근데.
어, 오케이. 그러네요.
근데 가끔 생각해보면 이거 돈 주는 사람 있잖아요.
네. 네. 네.
뺨을 때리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아무리 목숨 걸고 귀신 찾아봤자 돈 쬐끔 주잖아요. <laughs>
그쵸. 돈 쬐끔 주긴 해. 아니, 좀 돈을 많이 주던가. 어, 뭔 소리야. 여기서 계속 소리가 들리는데 이쪽에 있다는 얘긴가?
잠시만요. 지하에 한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 퍼즐 줘봐. 까치지 말고. 오! 오!
왜요? 왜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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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아, 그냥 소리. 이벤트, 이벤트.
아, 이벤트요?
아, 아니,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나 잘못 없는데. 아니, 퍼즐 찾다가 이거. 아니, 뭐야, 여기?
야, 퍼즐 내놔. 야, 퍼즐 찾으러 왔는데, 어딨니? 오케이, 오케이. 퍼즐을 이렇게 쉽게 안 주시겠다.
어, 찾았다. 찾아가지고 지금 하고 있어요.
아, 오케이. 그것만 찾으면 끝이에요? 여기는?
아니요. 더 해야죠.
뭐 또 있어요? 찾으실 거?
네, 그 귀신이 죽었던 곳으로 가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 퍼즐을 조심해야 돼요.
왜요?
그 약간 쉽게 얘기해서 밟아도 되는 그런 곳이랑 밟지 말아야 되는 곳이 있거든요.
아, 네.
혹시 그 슈퍼배드라는 영화 보셨나요?
아니요?
안 보셨어요?
네.
아,
근데 뭔지는 알 것 같아. 다람쥐 나오는 거 아니야? 맞나?
그게 아니라 그 쉽게 얘기해서
네.
그 밟으면 안 되는 걸까? 아, 밟으면 되는 곳이랑 안 되는 곳이 있잖아요.
네.
약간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여기 그 어디더라? 그 재물 있는 곳? 아, 여기구나. 퍼즐 다 맞춘 거임? 어떻게 된 거임?
지금 맞추고 있어요.
불 좀 켜자. 얘 불 켜야 되나? 안 켜지네. 힌트를 좀 볼까? 아, 힌트가 4개, 5, 6, 7, 10개. 뭔 개소리지? 문이 있고, 이건 뭐야? 아, 뭐 상호작용 했는데? 뭐지? 뭘까? 조건이 다 맞췄어요? 어떻게 됐어?
하는 중이긴 한데 하나 하고 있어요 지금 빨리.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구나. 숨어 있어야겠는데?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왜요, 왜요, 왜요?
어, 씨, 깜짝이야. 미친 거 아니야? 또라이 새끼네, 이거.
이벤트요?
응? 진짜. 아니, 잠깐만. 아니, 지하에 있나? 아, 못 찾겠는데?
지하에서도 없는데요? 지하에도.
아니, 나 위에도 다 가봤어. 근데 없어, 위에도. 지하밖에 없잖아, 내가 본 것이. 안 본 것이. 패턴 A, C 다시 패턴 A, 아, 제고, 중온다. 테일러. 테일러 새끼 문제네, 이거. 이도 문 안 열리고.
이래서 4명이 필요해요. 다 찾을 수 있으니까 4명.
아, 근데 이거 두 명 있어서 찾을만 한데 못 찾네, 계속. 퍼즐을. 뭐지?
빨리 끝내고 싶으면 4명이서 하는 게 이게 더 좋거든요. 근데 이제 좀 여유롭게 할 거면 2명이 좋긴 한데 찾는데 시간이 좀 걸리다 보니까.
아니, 말이 안 돼. 아, 근데 지하도 봤는데 없어. 저 봤거든요, 지금 지하에. 없어요, 지하에도. 뭐 어쩌라는 거야? 텐트 있나? 텐트 있을 리 없잖아요.
예. 혹시 아니면
바깥에 있을 수도 있나요? 혹시?
제가 이 맵을 막 그렇게 많이 안 해봤거든요.
예.
사실은.
이거 맵도 바깥도 쳐줘?
잠시만요.
바깥도 쳐주나? 바깥에 있는 것도?
안 찾아주겠지? 바깥에 있는 거야?
어,
아니, 진짜 못 찾겠어. 막 정원 쪽에 있는 거 아니야? 문 닫았어, 얘 뭐지? 뭐야, 뭐야! 공격, 공격, 공격!
헌팅이요. 헌팅이요.
미안해, 미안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십자가, 저 십자가 날라감.
날라갔어요?
네.
어디 있어요?
뒤, 뒤, 뒤.
뒤에요? 어,
잠시만.
일단 여기까지 할까요? 그냥 너무 못 찾겠는데.
잠깐만. 아니, 이 주변에 이런 거는 그 맵 안 쳐주죠, 근데.
예.